본래 고독감이다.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가 인연으로 생긴 것뿐 형상을 나타내는 것은 사대가 모여 이룬 것이라 자체라 할 만한 것이 없기에 늘 생멸 변화를 일으킨다. 밥은 쌀을 물에 넣고 끓여 생겨나므로 쌀과 물과 불에 의해서 모습을 보였기에 밥의 자체란 없으며 실체가 없는 탓에 시간이 지나면서 뿔뿔이 흩어지고 만다. 육신도 자체가 없기는 마찬가지라서 잠시 동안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형상을 나타내지만 여러 인연으로 생겨난 것은 잠시 스쳐감에 불과하다. 인연에 의지함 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것은 다른 무엇에 의지할 필요가 없는 완전함이다. 마음 역시도 감각기관이 대상을 접촉하여 나타났기에 이것과 저것이 모여 이룬 것이라 자체가 없다. 마음은 보이고 들리는 생각에 대하여 비교하면서 취사의 의도를 지니고 있다. 의도를 지녔다는 것은 고통을 회피하고 행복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영원한 만족감을 원한다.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도구로서 마음은 강력하고 힘 있는 내 모습을 꿈꾸고 있다. 고통 없음을 이루기 위해서는 고통을 일으키는 욕망의 실체를 알아야 한다. 욕망이 사라짐으로써 고통 없음의 길로 들어설 수 있지만 의도하는 바가 있다면 어쨌든 욕망은 살아 숨 쉰다. 욕망은 만족감을 얻고자 하는데 그것을 가로막는 장애에 부딪혔을 때 분노를 동반한다. 이와 같은 욕망과 분노가 번뇌이며 번뇌가 극복된 상태가 고통 없음을 이루게 된다. 번뇌가 있기 때문에 번뇌 없음을 추구하지만 그 길은 결국 번뇌에 의해서 추구하는 것이다. 번뇌를 중심으로 맴돈다면 번뇌에서 벗어날 길은 없다. 얻고 구하는 바가 번뇌를 일으키는 재료인 까닭이다. 동물들은 번뇌에 빠지기가 불가능하다. 언어가 없으므로 상실감을 오래 기억할 매개체가 없는 까닭이다. 나와 내 것에 대한 아상을 일으키지 못하기에 잃어버렸다는 허전함도 느끼지 못한다.
허전함에 대하여 알지 못하므로 고독감도 모른다. 동물들은 고독감을 알지 못하기에 그것을 탈피하려고도 하지 않으며 환경에 순응하면서 살아간다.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 불리는 것은 고독감을 느끼는 때문이기도 하다. 고독감을 벗어나기 위해 단합하여 힘을 뭉치고 오직 인간만이 지닐 수 있는 독특한 감정이 고독감이다. 고독감으로 인하여 상실감과 허전함, 만족감 등으로 복잡 다양한 마음의 여러 가지 모습을 지니게 되었다. 생명체 중에서 유일하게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극단적인 선택도 고독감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인간이 과거의 틀 속에 안주하려는 안일함을 벗어나 눈부신 발전을 이룩한 것도 고독감이며 인간을 궁지로 몰아넣는 것도 고독감일 것이다. 고독감이란 모든 번뇌의 원천이다. 힘든 상황에 처하더라도 힘을 돋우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발전의 계기가 되기도 한다. 반면에 상황은 만족하더라도 교감할 수 없는 사람뿐이라면 자포자기하며 실의에 빠질 것이다. 이와 같이 고독감에 따라 인생의 만족감이 좌우된다. 고독감에 대하여 주의 깊게 살피지 못하면 인생이란 단지 고독감에 울고 웃다 끝날 것이다. 생명체는 홀로 왔다 사라지는 까닭에 본래부터 고독하다. 그런데 유독 인간만이 그것을 거부하고 있다. 먼 길을 홀로 갈 수 없다는 꼬리표를 항상 가슴에 달고 사는 까닭이리라. 고독감을 간직한 탓에 어느 곳을 향해서라도 발걸음을 옮겨야 한다. 그러나 삶의 어떤 방식을 통해서도 고독감을 흔적 없이 지울 수는 없다. 왜냐하면 텅 빔과 공함이 세상의 본질인 까닭이다. 고독감을 벗어나기 위해 취하는 일련의 행동들은 존재의 본질을 놓치고 있다는 의미일 뿐이다. 우리는 번뇌의 어둠을 몰아낸 후에 나타나는 밝음을 꿈꾸지만 어둠과 밝음이 제각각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둘은 함께하면서 번갈아 서로의 모습을 나타낸다. 번뇌의 어둠을 몰아내려는 그것이 취사의 의도이며 세상은 본래 이것과 저것으로 나눌 수 없음을 알지 못한 어리석음이다. 지금 이 순간의 상태를 벗어나 다른 상태를 꿈꾸고 추구하는 까닭에 마음이 불붙어 타오른다.
번뇌에서 벗어나려는 순간 마음의 덫에 걸리고 만다. 마음먹는 의도를 지녔기 때문이다. 마음이 살아 움직이는 것은 번뇌를 안고 있다는 의미이다. 번뇌를 살아있음의 대가로서 받아들여야 한다. 벗어나려 버둥거릴수록 마음은 성난 말처럼 요동친다. 부는 바람처럼 번뇌가 통과하도록 지켜보아야 한다. 언제까지나 번뇌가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지는 못한다. 세상에 변치 않을 진리란 모든 것은 변한다는 것이다. 당장 죽을 것만 같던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제자리를 찾는다. 본성의 마음은 오고감이 없기 때문이다. 오고감이 없는 본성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므로 지금 당장 해결하려 들기에 사태가 눈덩이처럼 커지는 것이다. 번뇌에 속박된 마음도 자유를 갈망하는 마음도 고독감이 불러들인 허망한 마음의 연출에 불과하다. 산다는 것은 고독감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야만 마음이 쉬지 않고 흔들어대는 이유를 알아차린다. 마음의 흔들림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인간은 고독감이라는 완치될 수 없는 병을 안고 사는 탓으로 누구나 행복을 꿈꾸는 심정을 지근한 눈길로 바라보아야 한다. 인간에게 고통이 존재하는 것도 고독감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세상의 메시지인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고독감을 떨치려는 발버둥으로 인하여 갈팡질팡하는 그 순간만큼은 고독감을 떠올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순간은 잠시뿐이다. 고통이 극복된 상태를 원하지 않는다면 고통을 벗어나려 버둥거리지 않으므로 더 이상의 문제를 불러오진 않는다. 고통을 소멸시키려는 의도가 고통만으로 끝나지 못하게 만들었다. 행복을 추구하기에 고통과 행복이 맞물린 채 돌아간다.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 앞문을 열고 나가지만 행복의 추구로 인하여 뒷문으로 다시 들어서는 꼴이다. 가슴 밑바닥에 깔려있는 고독감으로 인하여 온 길을 다시 가고 갔던 길 도로 가면서 방황하고 있다.
한 손으로는 고통을 버리려 하고 다른 손으로는 고통을 주려는 모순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고독감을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 때문인지도 모른다. 마음이란 고독감을 벗어나려는 움직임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고통을 잉태하면서도 벗어나려는 실현 불가능한 꿈을 꾸게 된다. 세상이 움직이는 대로 뜻을 맞추면 고통을 느끼는 일은 없다. 그러나 고독감을 두려워하기에 마음을 고쳐먹으려 해도 허공을 움켜쥐려는 것보다 고독감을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우리는 관계를 유지하며 고독하지 않음을 배우게 되었다. 그러나 좋은 관계를 유지한들 영원히 관계 맺을 수는 없다. 그것을 참을 수 없기에 집착을 일으킨다. 아무리 붙들어도 바뀔 수 없는 것에 매달림은 볼성사나운 일이기도 하다. 집착이란 형상을 지닌 모든 것들은 흔적 없이 사라져야 하는 일시적인 현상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때문이다. 생멸을 보이는 것에 애태우며 살다 보니 본래 오고감이 없는 전적인 앎이 우리의 주인공인데도 눈길 한 번 주지 않음은 비난받아서 마땅할 것이다. 전적인 앎이란 보배 구슬에서 빛나는 오색 빛깔처럼 존재한다. 보배 구슬은 오색 빛깔이 아니고 오색 빛깔 또한 보석이 아니지만 언제든 둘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로 존재한다. 전적인 앎은 견문각지 견문각지하는 감각기관의 본래 성품이다. 세상이 스스로 세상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견문각지하는 성품으로 세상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다. 견문각지가 없다면 무엇으로 세상인 줄 알며 나라고 할 것인가? 견문각지를 통해서 보고 들을 수 있으므로 생각할 수 있고 온갖 이름을 붙이며 언어를 따라서 개념이 들어선 것이다. 견문각지의 한결같은 성품으로 인하여 세상의 일체 만상이 오색 빛깔로 나타난 것이며 견문각지를 지니지 않은 생명체는 하나도 없다. 생명체가 탄생하기 위해선 지수화풍 사대를 끌어 모아야 하기에 생명체를 이루기 위해서 전적인 앎은 사대까지도 품고 있다. 어디를 가리켜 그곳에는 전적인 앎이 없다고 말할 것인가? 완전하다는 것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자체가 있다는 의미이다.
여러 인연으로 모인 것이 아니기에 생멸을 보이지 않으며 변함없이 늘 그대로이기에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 우리는 전적인 앎으로 이루어진 완전한 존재임에도 고독감에서 탈피하려는 탓에 전적인 앎을 지나치고 있다. 전적인 앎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온 세상 두두물물이 전적인 앎에서 벗어난 것은 하나도 없음을 안다. 전적인 앎을 찾기 위해서 한 발짝만 움직여도 전적인 앎을 설명하기 위해 입을 달싹만 해도 전적인 앎과는 어긋난 것이다. 고독감이란 무언가에 의지하고 싶은 탓에 생겨나지만 우리는 고독감을 떠나서는 잠시도 살아갈 수 없다. 왜냐하면 전적인 앎은 무언가를 의지함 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성품이기에 그것은 지켜봄이며 진공진공의 생명인 까닭이리라. 바다는 쉼 없이 출렁거린다. 바다는 쉼 없이 파도로 물결친다. 바다가 본래 고요함을 지니지 않았다면 바람이 없는 날에도 끝없이 출렁거릴 것이다. 바다가 매번 반응을 나타내는 것은 본래 고요하기 때문이다. 존재계는 그치면서 움직이고 움직이면서 그치고 있다. 움직임과 그침은 언제나 함께하며 동시에 나타나기에 매 순간 변하는 것이 고요한 까닭이라는 모순을 사용해야 한다. 움직임과 고요함이 같지 않으면서도 존재의 본질은 전체로서 존재하기에 둘 아님을 지니고 있다. 언어로는 이것과 저것 중에서 어느 하나를 택해야 하므로 접근하지 못한다. 그렇기에 언어와 생각으로 본질을 짐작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육신도 노화된 세포는 죽고 새로운 세포가 탄생된다. 매 순간 손톱이 자라고 머리칼이 길어진다. 오늘의 나는 이미 어제의 내가 아니고 오늘의 나는 내일의 나가 아니다. 쉬지 않고 끊임없이 움직여가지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사이에는 멈추어진 부분이 있다. 그와 같이 멈추어진 부분은 찰나찰나 사이에도 존재한다. 정지된 부분이 있어야 호흡도 들숨과 날숨으로 바뀔 수 있다. 바다의 출렁거림이 멈추어진 까닭에 나타나고 있음을 알지 못하는 것은 사물의 움직임만을 집착하기 때문이다.
파도에 돌을 던져도 파문이 일어나는 것은 바다는 언제나 정지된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이다. 마음도 역시 정지되었기에 무수한 출렁거림이 일어난다. 번뇌의 출렁거림이 고요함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출렁거림과 고요함 둘 다를 잃게 된다. 출렁거리지 않음만을 찾으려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런 것은 없다. 정지됨은 출렁거림과 늘 함께한다. 정지된 자리에는 언어도 생각도 닿을 수 없다. 그와 같은 자리는 어디로부터 온 것도 아니며 어느 곳으로 가는 것도 아니다. 세상은 온통 멈추어진 그 자리가 머금고 있기에 생겨나고 변하고 소멸되는 변화를 나타낸다. 파도가 쉬지 않고 출렁거려도 영원히 출렁거리도록 만들 수는 없다. 출렁거림과 정지된 둘은 결코 섞이지 않는다. 밤새도록 파도가 출렁거려도 출렁거리는 파도란 자체를 이루지 못한다. 움직임과 그침이 늘 함께 하면서도 하나로 합칠 수 없다. 번뇌라 해도 그것을 지켜보는 성품까지 출렁거리도록 만들지 못한다. 번뇌와 지켜보네 둘은 함께 하면서도 분리되지 않는다. 그래서 번뇌 없음을 찾고자 하면 놓치게 된다. 둘을 분리시켜 보려 하기 때문이다. 번뇌가 본래 깨달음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깨달음이며 번뇌 속에서 멈추어진 채로 존재하는 그 자리가 온 세상의 주인공임을 발견해야 한다. 속이 텅 빈 피리처럼 그 자리는 존재하지만 끝없이 물결치고 바람 불면서 소리를 내고 있다. 스크린이 있으므로 온갖 영상이 스쳐가듯 번뇌 속에도 그 자리가 있으니 번뇌가 일어나며 망념 속에도 그 자리가 있으므로 망념이 일어난다. 무엇을 떨쳐 버릴 것이며 무엇을 따로 취할 것인가. 보이는 부분은 감춰진 부분이 있기에 존재하며 감춰진 부분은 보이는 부분을 통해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세상은 완전한 정지 속에 있으면서도 쉼 없이 출렁거리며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면서 끝없는 변화 속에 존재한다. 세상은 끝없이 변해가지만 본래 바탕인 정지 상태에서 한치라도 벗어나지 못함을 꿰뚫어 본다면 마음에 의도하는 바가 멈추게 된다.
마음이란 이 상태에서 저 상태로 변하려는 움직임이지만 이 상태와 저 상태를 나눌 수 없는 전체로서 존재하기 때문이다. 존재계는 공평한 원칙을 모두에게 적용시키며 질서를 유지한다. 시계추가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선 왼쪽으로 달려야 한다. 오른쪽으로 가는 힘과 왼쪽으로 가려는 힘을 합한 수치는 언제나 제로이듯 밤이 깊어질수록 낮은 가까이 온다. 잘난 사람과 못난 사람도 이와 같다. 잘난 만큼 못남을 지녔고 못난 만큼 잘남을 지니고 있다. 우열과 선후를 따진다는 것은 세상의 이치를 알지 못하는 탓이다. 마음이 좋고 나쁜 양변을 따라 욕망과 분노를 일으키는 것은 정지된 멈춤 속에 살고 있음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탐욕과 세속적인 마음을 사용하는 만큼 진리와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도 따라서 깊어진다. 잔잔한 냇물을 흔들어 진흙탕을 만들고 나면 맑고 고요한 호수를 꿈꾸는 묘한 심리를 지니고 있다. 이와 같은 마음의 모순을 깨닫지 못하면 양쪽을 오르내리는 이율배반적인 행위의 멈춤은 실현될 수 없다. 세상이 무상하고 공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정작 받아들이지 못함은 나와 내 것에 대한 집착이 강하기 때문이다. 마음이 쉽게 탐닉에 빠지는 것도 세상의 무상함을 잊기 위해 꿈꾸고 싶은 것이다. 그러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막을 수는 없다. 모든 것이 공공이라는 사실을 터득해야 나를 비우고 남을 도울 수 있으며 삶을 영광스럽게 살아간다. 나 혼자만 알맹이가 없다면 얘기가 다르지만 모두가 똑같다면 공한 세상의 본질을 회피하기 위해 탐일에 빠질 필요는 없다. 공을 받아들임으로써 출렁거림이 멈추면 내가 곧 세상이다. 연극 배우가 자신이 행하는 모두가 거짓임을 알지라도 얼마큼 진실한 거짓의 순간을 맞이했는가에 따라 평판이 달라진다. 행복과 불행에 대하여 조바심이 사라진 마음만이 모든 각본이 거짓임을 알기에 실감난 연출을 행할 수 있다.
길에 아무렇게나 버려진 돌을 주워 제단을 만들고 향을 사르면서 지극정성으로 대한다면 이제 돌은 남들이 쉽게 대할 수 없는 무게를 지니게 된다. 돌이 원래 그만큼의 가치를 지닌 것은 아니지만 대하는 사람이 아만심을 무너뜨리면서 드러난 가치이다. 삶을 하찮게 만들고 아니고는 우리들 자신이다. 불행과 슬픔의 발목이 잡혀 마음 졸이며 살아가는 것은 제로 상태로 존재하는 본성의 마음이 나의 주인공임을 모르는 탓이다. 밀물과 썰물처럼 되풀이되는 행과 불행에 사로잡혀 고통 없는 행복을 원하면서 기쁨만을 취하려 든다면 기다렸다는 듯 슬픔도 따라 붙기에 고통을 팽창시켰다. 행복한 만큼 불행한 것이고 슬픈 만큼 기쁨을 터득한다. 불행과 행복이란 단지 시간이 만들어낸 창조물이다. 낱장의 사진을 영화 필름처럼 재생시키면 움직이는 듯한 활동성으로 인하여 희로애락을 느낄 수 있지만 낱장의 사진을 통해서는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서로 성질이 다른 인연이 모이면 괴로움도 생겨난다. 그것들은 변하고 소멸되는 과정을 겪어야 하기 때문이다. 생멸하는 과정을 움직임으로 파악하기에 감정의 변화를 겪는다. 만일 바다가 제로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면 바람이 불지 않아도 언제든 출렁거릴 것이다. 마음이 물드는 습성을 지녔기에 기쁨과 슬픔에 물드는 탓으로 기쁨에 취하고 싶어 한다. 그러나 한 얼굴로 웃고 울 수 있는 것은 물드는 바가 없는 본성의 마음을 간직한 때문이다. 그 말은 곧 영원히 움직임 없는 제로 상태가 우리들 본래 모습이다. 걷고 앉고 누우면서 말하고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정지의 자리를 거쳐야 움직임이 생겨난다. 집착이 없다는 것은 세상은 끝없이 흘러가면서도 멈추어진 상태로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한 것이다. 삶이란 무수한 변화를 헤쳐나가는 힘겨운 노력이다.
고인 물은 썩어가듯 끝없는 흐름 속에서 길을 잃으면 부패된 거품이 사방으로 퍼져나온다. 모든 현상은 매 순간 지나가고 새로운 시작이 계속되어진다. 세찬 물살은 어디에도 머물 곳을 찾지 않으며 세상은 끝없이 불타오르면서 멈추어져 있다. 번뇌의 물결이 일어나는 것은 정직한을 통과한 까닭이다. 나란 존재는 매 순간 변해감으로 고정된 실체를 지니지 못했으며 제각각 살아있는 개체라고 주장할 그 무엇도 없다. 무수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자신이 만든 업의 길을 걷고 있으며 걷고 말하고 앉고 눕고 숨 쉬며 눈을 깜빡거린다. 탄생을 불러온 것도 우주의 에너지이고 죽음으로 불러들이는 것도 우주의 에너지이다. 우리 모두는 우주의 에너지를 통해 살아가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런데도 스스로 고통받는 이유는 자신이 선택하고 행한다는 아상으로 인하여 이 상태에서 저 상태로 달라져야 한다고 꿈꾸기 때문이다. 마음의 뒤를 쫓아다니면서 마음에게 붙잡혀 있는 그날까지 멈출 수 없는 방황은 계속될 것이며 고통은 그림자처럼 뒤쫓아 다닐 것이다.